안녕하세요. 저는 에릭 캐리치 역을 맡은 강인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그 위메프 때도 위메프 때는 위메프 아, 예, 여기 엄청 떨려요. 위메프 때는 마지막이었고 지금 처음이라 더 떨리는데요. 예, 아, 상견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막공이라니. 아, 이게 너무 소름 돋고, 예, 아무튼 지금 되게 떨리는데요. 먼저 저 이렇게 아가사를 만나게 해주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마인스토리 너무 감사드리고요. 옆에 계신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소대에 계시는 스태프분들, 뒤에 오퍼석에 계시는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앞에 계시는 우리 관객분들 매일같이 꽉꽉 채워주시고 항상 박수 쳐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뉴먼 역할의 김지훈입니다. 아가사 막공을 하게 됐는데 <clears throat> 참 여러 가지로 좀 기억에 많이 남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아가사는 참 힘든 일도 많았고 저희 또 공연계가 작년 코로나가 시작되면서부터 많이 힘들었는데 처음에는 객석에 이렇게 뛰어앉기를 하는 게 굉장히 적응이 안 됐어요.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계신 것도 적응이 안 됐고. 근데 어느 순간에 다시 이제 풀려서 꽉 찬 객석을 봤을 때 처음에 적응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너무 그때 벅찼습니다. 감사하고 지금도 이렇게 객석에 이제 관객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게 좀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근데 앞으로 마스크를 벗는 날 또 우리가 함께 있기를 또 기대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찌됐든 간에 공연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에 정말 물심양면으로 힘을 쓰고 있는 모두 배우들, 또 스태프분들, 또 제작진들, 회사들, 또 관객 여러분들 한마음 한뜻으로 다 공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아가사 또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 저 배우들도 또 이 인연을 또 끝까지, 언제까지가 끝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끝까지 이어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스 역의 한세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너무 이번 작품을 통해서 감사할 것들이 너무 많지만 특별히 이 자리에 꼭 서면 이렇게 감사하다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는데요. 당연한 거를 늘 이렇게 미안한 마음으로 대해주시고 또 늘 고마워하는 그런 마음들이 저희 배우들, 스태프들에게는 늘 감동이었거든요.
나인스토리 너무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가사가 못 올라갈 뻔한 그런 순간도 있었어요. 근데 나인스토리가 모든 것을 책임지고 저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책임을 져주었습니다. 아가사를 사랑하는 1인으로서 그리고 배우들을 대표해서 꼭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인스토리 대학로의 중심이 돼서 <laughs> 다음번에 꼭 다시 여러분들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레이몬드 애시튼을 13세를 연기했던 안지환입니다. <laughs> 저 또 많이 말씀하셨으니까 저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회사 나인스토리 선배님들? <laughs> 아닌데? 나인스토리 회사분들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정말 매일매일 같이 계셨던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항상 이 자리를 이렇게 채워주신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이 아가사 13세를 연기하면서 되게 동료들이나 이렇게 스태프분들이나 관객분들 다 13세로 봐주셔가지고, 네, 봐주셨죠. 예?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더 장난꾸러기처럼 분장실에서도 막 까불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 공연 되게 재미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돌아볼 때 정말 이 작품이 많이 기억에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꼭 다시 그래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때 제가 13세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뭐든 간에 <laughs> 아무튼 간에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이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안녕하세요. 전 백은혜입니다. <laughs> 네. 처음 시작할 때도 너무 감사했지만 이렇게 가득가득해서 차서 이렇게 끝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앞에서 다 말씀하셨으니까 나인스토리 <laughs> 감사하고 우리 모두 언니 오빠들 동생들 우리 배우들 너무 감사하고 스태프들 감사합니다. 저는 이 작품을 마지막 대사 있잖아요. 세상은 완벽하지 않아, 완벽하진 않지만 우리는 균형을 지키고 살아야 해. 그것 때문에 <laughs> 그걸로 되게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잘 전해졌으면 좋겠고 또 좋은 것 많이 말씀드리는 보여드리는 그런 공연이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하고 있는 거죠? <laughs> 예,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가사에서 로이 역할을 맡았던 김재범입니다. 아, 네. 박수는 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앞에서 뭐 좋은 말씀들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똑같은 얘기 하는 것 같지만 뭐 제작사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멋진 좋은 동료들과 함께해서 즐거웠고요. 또 항상 열심히 해주시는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연을 봐주시는 관객 여러분이 있어서 저희가 공연을 할 수 있으니까 뭐 감사하다는 말씀 아무리 드려도 부족하죠. 앞으로도 열심히 몸이 다 부서질 때까지 열심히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부서졌어요 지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치볼드 역의 정평입니다. 네, 뭐 사람 마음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앞에 분들이 하신 말씀이 거의 제 마음과 똑같고요. 뭐 제작사 팀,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 저는 무엇보다 아가사 할 때 좀 뭐 힘든 일이 좀 있어서 마음이 굉장히 많이 죄송스럽고 마음이 많이 척박했는데 우리 여기 동료 형제 자매님들이 계셔가지고 좀 많이 진짜 힘을 내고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죄송하고 뭐 이런 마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아가사는 정말 기억이 많이 남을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공연 끝까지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폴 역할을 맡았던 안도라고 합니다. 저는 아직 한 발이 남아 있습니다. 예, 내일 한 발 남아 있기 때문에 또 구체적인 얘기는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궁금하시면 내일 또 다시 오시면 되고요. 여기 보니까 자리가 몇 개 비어 있는데 내일 와셔서 얘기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공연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한세라 배우님.
왜 저래? 안녕하세요. 낸시 역할을 맡은 정다희입니다. 이거 아가사 준비하는 동안 그리고 공연하는 동안 너무너무너무 행복했고 너무 좋은 언니 오빠들을 만나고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동생들도 만나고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나인스토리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연출님, 조연출님, 김조연출님, 서현조 연출님 뒤에서 진짜 열심히 해주고 계시는 저희 매니저님들 그리고 음향팀, 조명팀 진짜 너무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PD님, 대표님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 생각엔 낸시는 그렇게 나쁜 애가 아닌데 아가사한테 실패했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거 낸시가 하는 말 아니고 아가사 생각 속에서 자기가 한참 죽는 거거든요.
아니, 해명하시는 게 아니라고요, 이게. 해명하는 데가 아니에요.
저 나쁜 낸시 아니니까 사랑 많이.
나도 나쁜 사람 아니야.
오빠는 좀 나쁜 사람 아닌가?
알았어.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진심을 다해서 감사합니다.
관객 여러분들께 박수 한번 저희가 드리면 어떨까요?
아, 맞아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발 남았으니까 들어가지 마세요.